90년대 가요계를 주름 잡았던 대단한 분들인데요. 이 중에서 이제 김원주 씨가 올해 데뷔 30주년입니다, 이거 야, 이 30주년 감회가 좀 남다를 것 같은데요? 30년 전에 생각했을 때 음. 제가 30년 후에도 계속 방송을 하고 있을까라는 아, 거에 대해서 물음표였거든요. 음. 근데 그 점이 너무 감사드려요. 음. 아직도 무대에서 쇼를 부르고 많은 분들과 함께 할수 있다는 게 어. 진짜 영광이죠. 아 근데 왜들 다 냉동인간이라고 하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잘그 당시를 못 보신 분들도 있어요 우리. 똑같아요 지금이랑. 어, 똑같... 해서 제가 영상 준비했습니다.

제가 정말 얼굴이 리즈였어요, 리즈. 어이구, 얼굴이 템잘생겼다잘생겼다 팁좀 알려주세요. 그럼 얼굴이 똑같아요. 아, 네. 메이크업을 잘하면 돼요. 아, 진짜. 으음, 유다메이크업안 해준다, 공유 안 해준다. 원준이, 원준씨가 처음에 이제, 야, 너 피부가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있냐. 그랬더니, 야, 스킨로션 바르면 돼. 그러더라고그래 아, 어. 그런 줄 알아. 사고는 안 나고. 그 원준이네 집에 네. 놀러 갔죠. 네. 와, 입구서부터 네. 저 끝까지 화장품이 식구를 네. 하자마자. 그냥 화장품이 짱 있어요. 아, 반면 백인석 씨 집은 어때요, 가면? 올리원올리원 아, 빡빡! 하나로 아, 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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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